여러분, 양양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소셜미디어에 넘쳐나는 아주 힙한 이미지들이겠죠? 근데요, 그 이면에는 사실 훨씬 더 복잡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양양의 그 두 얼굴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주 오랫동안 우리에게 익숙했던 양양의 모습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바로 평화와 영적인 안식처로서의 양양이죠. 여기 유서 깊은 사찰, 낙산사가 있습니다. 푸른 소나무 사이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뭐랄까 마음의 평온을 찾는 바로 그런 곳이었어요. 맞아요. 정말 오랫동안 양양을 대표했던 건 바로 이런 고요한 성찰, 그리고 자연의 아름다움이었어요. 이 슬라이드에 있는 글귀처럼 말이죠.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질 것 같다. 와, 정말 벅찬 감동을 주는 바로 그런 공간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요. 이제부터 분위기를 완전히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방금까지의 그 고요함과는 와, 이건 뭐 백팔십 도 다르죠? 현대적이면서 또 어떻게 보면 좀 혼란스럽기까지 한 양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네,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것도 양양입니다. 이 단순하지만 정말 강력한 한 문장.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핵심 갈등이죠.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나 다른 두 세계가 이 작은 마을에 함께 존재하게 된 걸까요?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에는요, 딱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서핑이죠. 서핑 문화의 폭발적인 성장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속도가 얼마나 빨랐는지 실감나실 거예요. 조용하던 어촌 마을이 어떻게 단 몇 년 만에 대한민국 최고의 hot place가 됐을까요? 자, 이천십오 년에 국내 최초로 서핑 전용 해변, 서피비치가 문을 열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천십칠 년 서울 양양 고속도로가 뚫립니다. 수도권에서 오기가 엄청나게 편해진 거죠. 이게 바로 기폭제가 된 겁니다. 자, 이 데이터는 그 변화를 숫자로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특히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딱 일 년 사이에 방문객 수가 거의 세 배 이상 뛰는 거 보이세요? 이만 오천에서 팔만 칠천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심지어 팬데믹을 겪으면서도 그 인기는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사람만 늘어난 게 아니에요. 당연히 돈도 몰렸겠죠? 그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땅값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딱 사 년 만에요. 해변 상업지역 공시지가가 무려 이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이백 퍼센트요? 정말 믿기지 않는 속도의 변화죠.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지점이 있어요. 이 서핑 문화가 처음부터 이렇게 상업적이고 힙한 것만은 아니었다는 거죠.
원래 서핑의 뿌리는요, 반문화, 그러니까 counter culture에 있어요. 소비주의나 빡빡한 조직 생활 같은 걸 거부하고 자연과 함께하는 삶, 공동체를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문화라는 거죠. 이 본질, 이걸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 거대한 관광의 물결이 원래 그곳에 있던 잔잔한 삶과 부딪히면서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학계에서는 지금 양양에서 벌어지는 이런 현상을 설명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관광 젠트리피케이션이죠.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관광이 너무 활성화되면서 그 동네의 성격 자체가 아예 바뀌어버리고 그 과정에서 원래 살던 주민들이 밀려나거나 소외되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주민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죠. 이게 지역 주민들이랑 뭔 상관이 있어요? 주민들한텐 십 원 한 푼 이익되는 거 없고 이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 모든 관광붐이 정작 자기들의 삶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 경제적 효과가 자신들은 철저히 비껴가고 있다는 그런 소외감이 진하게 느껴집니다. 주민들이 겪는 불편함은 그냥 막연한 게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이죠. 밤새도록 울리는 파티 소음, 아무데나 버려지는 쓰레기와 불법 주차, 그리고 물가는 또 얼마나 올랐겠어요. 생활비 부담은 커지고 무엇보다 이건 뭐랄까, 자신들이 살아온 방식과는 너무나 다른 문화가 들어오면서 느끼는 그 문화 충격. 이게 정말 큰 거죠. 이건 그냥 젠트리피케이션이란 단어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현실적인 고통인 겁니다. 바로 이곳이 그 새로운 문화의 중심지, 이른바 양리단길입니다. 관광객들 눈에는 네온사인이 번쩍이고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오는 정말 핫한 곳이죠. 하지만 바로 그 옆에 사는 주민들한테는 어떨까요? 끊임없는 소음과 혼잡의 근원지가 되는 겁니다. 이런 문화적인 갈등은 단순히 감정적인 문제에서 그치지 않았어요. 놀랍게도 마을을 아예 물리적으로 둘로 나눠버리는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이 두 장의 사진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왼쪽은 번쩍번쩍한 관광객들의 거리, 오른쪽은 조용한 주민들의 생활 공간이에요. 철물점, 식료품 가게가 있는 정말 바로 한 블럭 차인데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거죠. 이 대비가 너무나 선명해서 좀 충격적이기까지 합니다. 이건 실제 연구자료에 사용된 지도인데요. 더 명확하게 보여주죠. 보세요. 해안가를 따라서 분홍색으로 표시된 곳이 관광객 소비 공간, 그리고 그 바로 뒤 내륙 쪽 노란색이 주민 생활 공간입니다. 선이 그어진 것처럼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어요. 마을이 말 그대로 두 동강이 난 셈이죠. 그리고 그 분리가 만들어낸 현실은 때로 이렇게 가슴 아픕니다. 한 어르신이 해변가 가게에 들어갔다가 이런 말을 들었대요. 할아버지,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여긴 들어오는 데 아니에요.
평생을 살아온 내 동네인데 이제는 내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 되어버린 거죠. 이 일화 하나가 이 새로운 경계선이 얼마나 배타적인지를 정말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양양의 정체성은 이제 뭐가 된 걸까요? 과연 양양은 새로운 낙원을 찾은 걸까요? 아니면 원래의 낙원을 잃어버린 걸까요? 무엇을 얻고 또 무엇을 잃었는지 한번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이 비교표를 보면 그 간극이 정말 뚜렷하게 보입니다. 아까 제가 서핑 문화의 뿌리는 반문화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공동체, 환경, 공유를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문화가 지금 양양에서는 어떻게 변했나요? 상업화, 파티 중심, 그리고 보여주기 위한 소비가 그 자리를 차지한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이게 우리가 알던 그 서핑 문화가 맞을까요? 이 사진이 그 아이러니의 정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세계적인 아웃도어 브랜드죠. 파타고니아 매장입니다. 한때는 기업주의에 반대했던 그 반문화의 공간이 이제는 글로벌 대형 브랜드들이 가장 탐내는 상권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양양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하나의 장소가 브랜드가 될 때 그곳은 과연 누구의 것일까요? 잠시 머물다 가는 관광객의 것일까요? 돈을 투자한 자본가의 것일까요? 아니면 그곳에서 평생을 살아온 주민들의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건 아마 우리 모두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